안녕하세요. 사랑방 대박 운세입니다. 오늘은 어떤 일을 하든 군소리하지 않고 열심히 하는 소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주명리는 사주의 기본이 되는 12지지로서 12가지의 동물로 분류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12지지의 그 두 번째인 소띠에 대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소띠의 띠별 궁합으로 결혼이나 사업 파트너 또는 연인관계를 알아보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소띠는 새벽 1시 30분부터 새벽 3시 30분까지를 말합니다. 방향은 동쪽과 서쪽의 간방향이지만 서쪽으로 약간 치우친 방향이며 축토라고도 합니다. 축토는 겨울의 막바지로서 언 땅이지만 씨앗과 물과 흙을 품고 있으면서 생명을 잉태할 수 있는 흙입니다. 씨앗은 축토 속에서 이슬 같은 물기를 머금고 싹을 틔우기 위해 마지막 안간힘을 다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습기가 많은 언 땅이라고 생각하면 적당하지만 차고 냉한 기운이 꽉 찬 땅입니다. 또 축토는 꽁꽁 언 추운 계절의 기운이므로 햇빛을 향해 뻗어나려는 욕구가 강합니다. 소띠는 인내심이 강하고 근면성실합니다. 가정적인 분위기를 선호합니다. 소띠는 거짓말을 할 줄 모르며 겉으로는 엄격하게 보이지만 속으로는 따뜻하고 정이 많은 성격입니다. 소띠는 입이 무겁고 끈질기게 노력하는 탱크 같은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인에게 뒤처지기 싫어하는 기질과 남다른 뚝심으로 목표를 이루고야 마는 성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소띠는 성실하고 인간적인 매력이 있어서 주위 사람들을 끌어당길 수 있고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소띠는 사랑에 약한 면이 있고 겁이 많고 좀 보수적이긴 하지만 법의 테두리를 절대로 벗어난 행동을 하지 않으며 상대방을 코너로 몰아넣는 어느 행동도 하지 않으며 우직하고 완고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몸과 마음의 수고로움에 힘든 내색을 하지 않고 오로지 한 길로만 전진하여 마침내는 뜻을 이루고야 마는 불굴의 끈기가 있습니다.
소띠는 자신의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으며 순종을 하는 편이지만 자신의 내면에는 목표가 분명하기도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자신의 취미생활을 적극적이고 활동적으로 생활에 적용한다면 인생의 또 다른 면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소띠분들은 인내심이 강하고 좀처럼 화를 잘 안 내지만 참았던 인내심이 무너지면 울분을 참지 못하는 거칠은 면도 볼 수 있습니다. 소띠의 속성을 강하게 타고난 분들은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깊은 신뢰를 받지만 자신이 계획하는 일이나 추진하는 일을 은밀하게 진행하는 의외의 면도 있습니다. 사주적으로 소띠이면서 토가 많은 분들은 평생을 사치와 허영심 없이 근면성실해야 편안한 노후를 영위할 수가 있습니다. 이유는 크지만 위험한 투자는 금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소띠의 띠별 궁합으로 결혼이나 사업 파트너와 연인 관계를 보면 먼저 소띠와 쥐띠의 궁합은 지지 육합을 이루었으므로 참 좋은 궁합입니다. 결혼이나 사업 파트너로서 참 잘 맞습니다. 서로가 합으로 이루어지는 궁합으로 목적이 같아 의견 충돌이 적지만 근면하고 성실한 쥐띠가 소띠의 의견을 잘 수렴하게 되면 재물적으로 많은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소띠 남자와 쥐띠 여자의 궁합은 보통의 궁합입니다. 꾸준함과 인내심의 소띠와 재치와 민첩성의 쥐띠는 괜찮은 커플입니다. 여자가 소띠이고 남자가 쥐띠이면 소띠의 강한 실리성과 달면 삼키고 쓰면 뱉어버리는 성격이 아닌 쥐띠는 덕목과 자제력만 쌓아간다면 좋은 커플이 됩니다. 소띠와 소띠의 궁합은 서로의 관심은 같으나 생각의 차이로 인해 의견 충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흙과 흙이 충돌하면 먼지가 되든지 또는 물과 흙이 적당하게 혼합된 상태의 생명을 잉태할 수 있는 흙이 되든지 두 가지의 성분으로 변하게 됩니다. 심하면 이성까지 이를 수 있으니 서로가 참을 인자를 항상 마음속에 새겨야 그나마 길합니다. 근면 검소하여 끝까지 함께 한다면 서로가 저축성이 뛰어나므로 노후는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소띠와 범띠의 궁합은 그리 좋다고 볼 수 없습니다. 서로의 개성이 충돌하면서 경쟁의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소띠의 고집도 한몫을 하기 때문에 서로가 많은 인내로서 헤쳐나간다면 정신적인 건강 문제에 대해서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남자가 소띠이고 여자가 범띠이면 기류는 반반입니다. 서로가 마음 한구석에 외로움을 느낄 때 허기를 채워줄 수 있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소띠는 상쾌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묻어있는 언어와 행동이 중요합니다. 여자가 소띠이고 남자가 범띠면 아내가 흙이 되어 꽂힌 남편을 눈에 안 띄게 도와주는 커플입니다. 그러나 서로가 많이 참아야 좋습니다. 소띠와 토끼띠의 궁합은 괜찮다고 봅니다. 토끼띠는 아름답고 세상적인 지혜가 뛰어납니다. 토끼띠는 착실한 반면 소심하며 외로움을 잘 타는데 소띠는 착하고 신뢰할 수 있고 현명하기 때문에 토끼띠로 하여금 신뢰감을 가지게 됩니다. 소띠는 금전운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토끼띠가 경제적으로도 소띠에 대한 의존감을 떨치기 어렵습니다. 남자가 소띠이고 여자가 토끼띠이면 잘 어울릴 수 있는 커플입니다. 서로 우호적인 관계 유지가 좋습니다. 여자가 소띠이고 남자가 토끼띠이면 좋은 커플입니다. 스승과 제자처럼 서로 밀접하게 협력한다면 항상 좋은 운이 따라옵니다. 소띠와 용띠의 서로가 은근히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궁합입니다. 커다란 차이점은 없기 때문에 주도권 문제로 다툴 염려는 없습니다. 정직하고 건실하지만 소띠도 성격은 있습니다. 기가 세고 후퇴할 줄 모르는 용띠와 서로가 본성을 드러내지 않는 것이 가정의 냉전을 피하는 유일한 돌파구입니다. 남자가 소띠이고 여자가 용띠이면 가정이 금전이 따르고 자녀도 잘 됩니다. 여자가 소띠고 남자가 용띠이면 여자가 남자의 독단을 참아내기 어려우며 목적 추구를 위해 돌진하려는 남자의 모습이 독선적으로 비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소띠와 뱀띠와의 궁합은 아주 잘 맞는 궁합입니다. 서로가 목표가 같은 합으로서 마치 남매처럼 성격적으로도 딱 들어맞습니다.
남자 소띠, 여자 뱀띠의 궁합은 소띠 남자가 성실 그 자체이며 견실한 타입이며 뱀띠 여성은 결혼 후의 생활 설계를 할 정도로 치밀함으로 남자에게 신뢰감을 주기 때문에 자상한 남자는 이런 여성을 싫어할 리가 없습니다. 여자 소띠, 남자 뱀띠도 역시 잘 맞습니다. 이 두 궁합은 겉궁합, 속궁합 모두 잘 맞는 궁합입니다. 다음은 소띠와 말띠의 궁합입니다. 소띠와 말띠의 궁합은 잘 맞지 않습니다. 이 두 궁합은 헤어지면 그립지만 만나도 그저 그런 보통의 관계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남자가 소띠이고 여자가 말띠이면 남자가 여자를 좋아하듯 하다가 지나쳐 버리는 것 같은 궁합으로 의사소통에 장애가 따를 수 있습니다. 여자가 소띠이고 남자가 말띠이면 지속적인 관계 유지가 중요합니다. 남자가 소띠이고 여자가 말띠이면 서로 비슷한 관심사를 찾는 것이 관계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소띠와 양띠의 궁합인데요. 소띠와 양띠의 궁합은 정말 맞지 않는 궁합입니다. 서로 협력을 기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두 궁합은 서로의 이해관계가 잘 맞지 않기도 하지만 서로에 대한 무관심도 커서 항상 냉정 상태가 유지되기도 합니다. 서로 참고 지내면 좋은 관계가 유지됩니다. 서로가 다방면으로 배려를 많이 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소띠와 원숭이띠의 궁합인데요. 소띠와 원숭이띠의 궁합은 남녀가 책상을 나란히 하고 있어도 소띠의 음적인 완고함과 원숭이띠는 음과 양이 반반으로서 사교성은 있지만 경솔해서 실패하기 쉬운 결점 때문에 충돌하기 쉬운 관계로 밝은 분위기 연출이 어려우며 만일에 결혼을 하더라도 서로의 완고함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상호 유보적인 태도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남자가 소띠이고 여자가 원숭이띠면 화려함을 싫어하는 소띠를 화려함을 좋아하는 원숭이띠의 그 여성이 감싸주어야 합니다. 남자가 원숭이띠고 여자가 소띠이면 수수하고 조심성이 있는 여자가 보스기질과 동적인 남자를 속이 꽉 찬 구수한 콩된장으로 볼 수 있는 안목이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소띠와 닭띠의 궁합입니다. 소띠와 닭띠의 궁합은 아주 좋은 궁합입니다. 이 궁합은 목적이 같은 궁합으로 의사소통에 아무런 어려움이 없습니다.
상대방 속에서 자신이 이상으로 꼽아오던 견실한 성격을 찾아내고 그 점에 마음이 이끌리게 될 것입니다. 닭띠 여자는 신경이 예민하여 선물을 사도 소띠 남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선물을 고르게 됩니다. 소띠 남자는 솔직 담백하게 자신의 실체를 바로 말합니다. 이런 솔직함에 바로 승낙하게 됩니다. 결국은 소띠의 견실한 저축 본능으로 부귀하게 됩니다. 다음은 소띠와 개띠의 궁합입니다. 이 두 궁합은 잘 맞지 않습니다. 서로 적대감도 약간 생길 수 있으며 공감대를 별로 발견하지 못합니다. 서로가 이해심을 발휘하고 좋은 감정으로 대화를 많이 하는 것이 관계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 서로가 공통점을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은 소띠와 돼지띠의 궁합입니다. 소띠와 돼지띠는 서로가 상대방 속에서 공통되는 성실성을 찾아내고 인정하며 서로를 끌어당기게 됩니다. 남자가 소띠이고 여자가 돼지띠이면 소띠가 돼지띠의 말을 잘 따르면 재산을 모을 수 있습니다. 남자가 돼지띠이고 여자가 소띠이면 크게 충돌하지는 않지만 아주 잘 통하는 사이도 아니므로 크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소띠의 말을 잘 들어야 평안한 가정과 재물도 풍족할 것입니다. 궁합은 몸과 마음이 합의되고 정신적으로 또 사주적으로도 합의되면 최고 최상의 궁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현재 아파트 모퉁이를 거침없이 돌아오는 시리고 거친 바람과 같은 21세기를 쉼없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한 걸음 물러설 줄 아는 너그러운 마음가짐과 상대방을 존중하는 겸손함으로 무장한다면 심신이 막힘없이 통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기를 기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방 대박 운세입니다.